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김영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아까 앞에 두 시간도 했었는데 지금 마지막 방송을 마리끌레르 립 제품과 함께 돌아왔거든요. 마리끌레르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마리끌레르? 뭐 생각나세요? 저는 마리끌레르 하면 정말 단연 잡지부터 생각이 나거든요. 남성분들은 마리끌레르 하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여성분들이라면 마리끌레르 하면 단번에 알아채실 거예요. 그럼 마리끌레르의 그 유명한 그 브랜드, 그 name과 또 요즘에 유명하죠. K-뷰티. 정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막 로드샵 제품이며 우리나라 그 브랜드, 화장품 브랜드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 브랜드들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뿐만이 아니라 해외로 막 널리 널리 퍼져가서 정말 아 이거는 저는 해외에서 한 십일 년간 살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해외에 갔을 때는 약간 이게 뭐라 그러죠? 그 뷰티 같은 거, 화장품 같은 거 파는 샵에 가서도 우리가 정말 우리나라 브랜드를 찾고 싶어도 못 찾, 못 찾았어요. 그 정도로 너무 없고 다들 외국 제품 그리고 서양인에 맞춘 그런 메이크업 제품과 기초 제품 너무나 즐비했는데 이제는 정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두 브랜드씩 보, 브랜드씩, 브랜드들이 이렇게 보이더니 이제는 정말로 그 큰 모든 브랜드들을, 모든 그 뷰티 브랜드들을 모아놓은 샵이 있어요. 그 샵에 가면 정말 우리나라 브랜드도 당당히 볼 수 있는 그런 정도까지 K-뷰티가 그만큼 유명해졌는데 그 K-뷰티의 기술력과 마리끌레르라는 브랜드가 만났습니다. 그래서 마리끌레르의 화장품이 요즘에 또 한창 유명해지고 대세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립 제품을 가져왔어요. 오늘은 루즈 끌레르랑 실키 립밤을 가져왔거든요. 한번 같이 이게 어떤가, 얼마나 좋길래 얘가 그렇게 좋다고 말을 하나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저는 사실 이 마리끌레르 립 제품, 특히나 루즈 끌레르랑 실키 립밤을 몇 번째 방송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만큼 많이 방송을 했었고 그만큼 제가 믿는 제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방송을 할 수 있었거든요. 제가 솔직히 믿는 제품이 아니고 제가 별로라고 생각하는 제품이라면 제가 아마 맞지 않았을 거예요. 제가 또 방송을 하라 그랬을 때 제가 거부를 했을 거예요. 그런데 제가 거부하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좋은 제품이거든요. 일단은 컬러가 루즈 끌레르만 봤을 때는 열 가지 컬러가 있어요. 열 가지 컬러가 있고 실키 립밤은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앞에 보이시죠? 이 위에 있는 실버 뚜껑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 실키 립밤이고요. 이 아래 검정색 블랙 컬러의 뚜껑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 루즈 끌레르예요. 총 그러면 열세 개잖아요. 근데 오늘 하, 진짜로 너무너무 혜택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이거는 칠십 퍼센트 할인? 거기에다 무료 배송까지? 그전에는 몇 개 뭐, 아니 그전에는 무료 배송이 아니었어요. 솔직하게 말해서 저희가 방송을 했을 때 무료 배송으로 드릴 수가 없었는데 요번에는 무료 배송으로까지 드릴 수 있는 기회니까 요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제가 컬러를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면서 컬러감이 어떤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앞에 보시면 진짜 와, 얘네들은 너무 딱 보기만 해도 진짜 만족스러운 듯한 느낌? 여성분들은 립 제품들 진짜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해서 전방송에서도 말했는데 립 제품에 그렇게 욕심이 없어요. 그리고 립 제품을 잘 바르지 않기 때문에 집에 립 제품은 없어도 약간 항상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아, 나, 아, 내가 좀 립 제품 모아두고 싶다. 다른 여자들처럼 화장품에 립 제품 쫙 이렇게 진열해 놓고 싶다. 이런 욕심이 있어요. 심지어 제가 립 제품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그런 욕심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요, 제가 정말 가져가고 싶고 내, 제가 사고 싶을 정도로